KBS.
예! 공감교육의 미래 충북! 동행교육의 미래 충북! 교육의 미래 충북교육 충청북도 교육청. 예! 배움의 힘을 길러 충북! 마음의 꿈을 키워 충북! 모두의 성장을 위한 교육 충청북도 교육청. 충북교육이 교육의 미래가 된다. 충청북도 교육청. 충청북도 교육청. 충청북도 교육청.
계명산의 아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충주라디오 계명산의 아침 장혜진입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 충북의 응시 인원은 만 삼천팔백구십 명으로 지난해보다 천 명 이상 늘었는데요. 그만큼 더 많은 학생과 가족들이 긴장 속에 마지막 준비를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경찰과 교육청, 지자체도 수험생들이 안전하고 차분하게 시험을 치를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데요. 시험장 주변 교통관리부터 유해업소 단속, 재난 대비까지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컨디션 관리뿐입니다. 전문가들은 막판 벼락치기보다 평소에 생활 리듬을 유지하는 게 최고의 전략이라고 말하는데요. 오늘은 공부보다 마음과 몸을 다독이며 그동안의 노력을 믿고 차분히 내일을 준비해 봐야겠습니다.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 계명산의 아침. 네, 오늘 이 한국농업의 현실과 문제점 그리고 대안을 찾아보는 이슈 진단 지금 농촌은 네, 전국 농민의 총연맹 충북도연맹 김남운 정책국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농식품부가 이천삼십 년까지 공동영농법인 백 곳을 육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공동영농이 무엇인지부터 짚어주시죠.
예, 지금 농촌은 농가 소득은 늘어나지 않고 있는데 농기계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농사를 지어 농기계 값을 치르고 나면 남는 게 없는 게 현실입니다.
네.
농기계와 시설의 공동 이용을 통해 농업의 효율성을 높여야 경쟁력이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더 긍정적인 효과 보이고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늘봄 영농조합에 따르면 벼만 재배하던 농지에 이모작을 실시하여 콩, 양파, 감자 등을 재배했더니 농지 이용률이 전보다 백칠십 퍼센트 늘어나고 벼만 재배했을 때보다 수익이 세 배가량 늘어나서 공동영농에 참여한 농가들에게 배당을 실시하여 일 헥타르 기준으로 구백만 원이 넘는 소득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음, 네.
또한 참여한 농가 중에서 약 삼십 퍼센트는 농작업에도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임금소득도 이루어지는 등 농가소득이 획기적으로 늘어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 모델이 일단 생산비도 절감이 되고 농가 소득도 올릴 수 있고 관련해서 정부가 경북형 공동영농 사례를
또한 공동영농사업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네.
대표적인 사업이 들녘경영체, 밭작물 공동경영체 육성사업 등이 있습니다. 그런 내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저는 공동영농사업이 마을 단위로 규모가 작고 여러 가지 품목을 함께 농사짓는 우리 지역 농사 형태에 아주 적합하다고 생각, 생각합니다. 예전에 품앗이가 발전된 형태가 바로 공동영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모델을 통해서 농가의 소득도 증대시키고 농촌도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 공동영농 시행이 농촌의 활력 그리고 미래를 바꿀 수 있을지 저희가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 가을철 산불 조심 기간으로 지정해 예방활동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음성군청 산림녹지과 최규만 주무관의 이야기로 들어보시죠.
일단 그 봄철과 가을철은 산불 발생 위험이 가장 높습니다. 그 건조한 날씨와 함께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그 작은 불씨도 큰 불로 번지게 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산불 발생 위험이 가장 높아지는 시기에 산불을 집중적으로 예방하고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서 산림청에서는 봄철인 이월 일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 가을철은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 산불 조심 기간으로 정해 관리하고 있습니다. 어, 날씨나 상황에 따라서 기간이 조금씩 조정되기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가을철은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가리지 않고 현장으로 출동합니다. 그 산불 상황으로 판단되면은 산불 전문 예방 진화대도 함께 투입돼서 초기 대응에 나서는데요. 언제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항시 비상태세를 유지하는 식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일단 조심해야 되는 행동에 대해서는 무엇보다 산림 인접 지역인 백 미터 이내에서 쓰레기나 농작물을 소각하시거나 담배를 태우시는 행동을 이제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혹시 산불을 목격하시거나 실수로 불을 내신 경우 안전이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불을 끄려 하지 마시고 즉시 일일구나 아니면 지자체 산림부서로 신고를 먼저 하신 후에 불길이 커질 경우 연기를 마시지 않도록 젖은 천이나 옷으로 코와 입을 가리시고 바람이 불어오는 반대 방향과 낮은 지대로 대피를 하신 후에 산불 진화 인력이나 소방의 통제에 따라서 안전거리 지역에서 소각하는 행위를 삼가주시고 주변에도 함께 산불 예방 당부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산불 현장에서 직접적으로 산불을 끄시거나 감시하는 분들인 산불 감시원분들과 산불 전문 예방 진화대원분들이신데 시민들을 위해 밤낮 가리지 않고 산불 예방과 진화를 위해 앞장서시는 진화대와 감시원분들의 노고를 생각해 주시어 작은 불씨 하나에도 각별한 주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람과 현장, 오늘은 음성군이 산불방지 대책본부를 가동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손민서 리포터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또는 가정폭력을 당했다고 이제 남편을 경찰에 신고했는데 이 여성이 생각할 때 제대로, 제대로 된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여성들, 여성의 경우, 어, 경찰에 신고했지만 자신은 보호받지를 못했다. 그래서 남편이 오히려 그 폭력성이 더 심해졌다라고 하는 등 한국의 가정폭력 보호 시스템을 굉장히 불신하게 되는 결과로 이어지기도 했었습니다.
이게 외국인 가정으로만 이루어진 가족이다 보니까 남편분도 외국인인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남편의 추방도 고, 어, 고민이 될 것 같고, 거기다가 대한민국의 또 이런 조치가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음, 예, 한국의 가정폭력 보호 시스템,
네. 네. 했다는 거는 이제 주 근거지가 한국이 되고 그 주 근거지를 통해서 이 여성과 가족들의 어떤 경제적인 그런 한국 사회에서 한국인 시민들이 가정폭력이 일어나서, 어, 조치가 되는 것과 다르게 더 큰, 어, 위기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굉장히 이제 걱정하는 그 여성분들에게는 가정폭력, 한국에서 가정폭력이 배우자 처벌로 갈 수도 있지만, 어, 그 보호라는 조치가 있어서 배우자에 대한 처벌은 하지 않지만 가해자를 교육하거나 공서명령을 받도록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들을 드리고요.
음,
상담 과정에서 드리고요. 근데 그것들을 이제 그 조치로 가기 위해서는 경찰 조사 단계부터 근본적으로 중요한 것은 가정폭력을 경험하는 여성들에게 한국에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당신은 한국에서 이 폭력 상황에서 벗어나도 안전하게 체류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경험과 자원이거든요. 근데 한국 사회 그것이 굉장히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어, 한국 사회에서는 가정폭력 피해자로서 여성이 받을 수 있는 비자가 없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미국의 경우에는 가정폭력을 경험한 그 여성들이, 이주 여성들이 받을 수 있는 비자가 있고 또 취업도 가능하거든요. 근데 한국 사회에서는 그게 없기 때문에 체류가 굉장히 불안정하게 되고 또 막 굉장히 어렵게 체류 상태를 유지한다고 하더라도 실제로는 막 이, 어, 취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제한을 많이 받기 때문에 아이와 함께 진짜 굉장한 경제적 곤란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 커뮤니티 안에서 보게 되고 또 소문이 나면은 비슷한 경험을 하는 여성들이 자신의 가정폭력을 얘기하고 거기서 떨쳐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 받는다거나 또는 언어적으로 가스라이팅을 통해서 너는 한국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나를 떠나서는 어떤 것도 할 수 없어 등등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배우자들을 굉장히 언어적으로 억압을 하기도 하거든요.
음. 네.
그런 것들을 어떻게 증빙하고 경찰에 신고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아는 어떤 이주 여성은 그 가정폭력으로 남편을 신고해서 경찰이 연계해서 폭력피해 쉼터, 폭력피해 쉼터까지 갔었는데요. 결국은 법원에서 폭력피해가 인정되지 않아서